자, 23번 가서 보죠. 자, A 값의 범위가 저렇대요. 자, 요 범위 안에 있대요. 자, 그리고 밑에 있는 애들의 부호 판단을 해보면 뭐 A를 0점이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A를 0점이라고 생각하면 요거는 양이고 요거는 음이고, 그죠? 요거는 양이고 요거는 음이 되겠죠. 그쵸? 자, 4개를 곱셈을 하는 건데요. 4개를 곱셈. 자, 요렇게 두 개를 곱하고 요렇게 두 개를 곱하면 양음, 양음 곱할 때는 예외가 아니니까 그냥 중3 때처럼 하시면 돼요. 루트 앞에 거 두 개를 곱하면 합차 공식에서 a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뒤에 거 두 개를 곱하시면, 두 개를 곱하시면, 자, 요거의 순서를 좀 바꿔서 루트 마이너스 a 플러스 1로 고쳐서 얘랑 곱셈을 하면 역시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또 곱셈을 해야 되는데요. 자, a가 지금 0쯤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 얘는 음이 되고 얘도 음이 됩니다. 그죠? 자, 음수, 음수일 때는 예외에 속하죠. 마이너스를 하나 뽑아주고 중3 때처럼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중3 때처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죠. 자, 이제 제곱의 루트를 벗길 것인데, 자, 부호 판단을 하셔야죠. 자, 얘는 무슨 수가 돼요? 음수가 돼요. A제곱 마이너스 1 말입니다. 왜? A의 범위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원래 있던 마이너스, 제곱의 루트를 벗겨주고 음수일 때는 뭐 하나 달고 나가요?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간다 라고 했어요. 앞에 있는 거는 원래 있던 마이너스. 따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면, 자, 요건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요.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 흐름을 잘 이해해 주시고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